어.
Come on. 오케이, 소리 질러! 잠시만요. 자, 왜 갑자기 이렇게 시간을 갖는고 하니 어, 잠시 뒤에는 우리 이번 오십 주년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 서울 시즌의 총막공이 있습니다. 그 전에 앞서서 잠시 우리 여섯 분의 배우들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마련했고요. 네, 어, 우리 가야바, 헤롯, 빌라도, 마리아, 유다 그리고 지저스 역의 배우들, 이 여섯 분의 배우들께서 방금 이번 서울 공연의 마지막 공연을 마쳤습니다.
네. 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자, 그러면 잠시 짤막하게 소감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먼저 순서를 우리 가야바의 한밀 배우부터 네, 마이크를 넘길게요.
안녕하세요. 가야바 역할을 맡았던 이한밀입니다. 참 인생 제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들이 참 많은데 두 가지였었던 것 같아요. 어, 평생을 예수님 찬양했던 제가 예수 찬양하는 저 무리들을 밟아버려 쓸어버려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인생이었던 것 같고요. 뮤지컬 썸씽 로튼 초연 마지막 run-through 때 어, 애드립으로 쳤던 I have to know, I have to know라는 애드립이 있었는데 제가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를 직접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영광스러운 현장에 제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늘 객석을 꽉꽉 채워주셨던 관객 여러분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저희 지방도 남아있거든요. 지방에서도 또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어, 함께 했던 우리 수많은 배우들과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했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은 우리 헤롯의 우리 육현욱 배우께 마이크를 넘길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헤롯 역할의 육현욱입니다. 저도 사, 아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도 <laughs> 저도 사실 어, 한밀이랑 같은 입장에서 저도 천주교 신자인데 또 저 세례명은 베드로거든요. 베드로인데 또 이렇게 지저스 이렇게 괴롭히고 하는 게 좀 마음이 편치 않았었는데 뭐 역할이니까. 예. 우선은 이렇게 위대한 작품에 함께 참여할 수 있었게 돼가지고 너무나 행복했고 영광이었고, 아 역시 제가 이 구십구 년도부터 이제 뮤지컬을 시작했는데 좋은 음악은 아, 시대를 관통한다라는 거를 이번에 좀 느꼈어요. 저도 구십구 년도 때 제가 앙상블로 활동을 함, 하면서 겟세마네랑 헤븐 그 음악을 듣고 아, 저 작품은 도대체 무엇일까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번에 처음 만난 건데 어, 너무나 놀랍고 너무나 제가 처음 런스를 봤을 때가 아직도 너무나 생생하게 기억나는데 아, 그 음악을 처음 들었을 때 너무나 감동적이었고 순식간에 시간이 지나가더라고요. 런스를 보면서도. 그래서 옆에서 항상 우리 동료들한테 화이팅을 외쳤던 기억이 있는데 벌써 이렇게 막공을 하게 돼서 너무나 감회가 좀 새롭고, 그리고 이런 멋진 음악을 또 더욱더 멋지게 연주해주고 만들어주신 우리 성수킴 음악 감독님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연주자분들도 감사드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함께했던 배우 동료들 삼 분 남짓밖에 안 되지만 함께 했던 우리 동료 배우들한테 너무나 감사하고, 그리고 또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열심히 저희를 도와주시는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 무대팀, 음향팀, 조명팀, 소품팀, 또 홍팀, 청팀, 아니 <laughs> 많은 팀들, 그리고 우리 블루스테이 대표님, 컴퍼니 직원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행복하게 작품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지방 공연 또 있으니까 예, 그때 또 보러 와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빌라도 역의 지현준 배우님께 마이크 넘길게요.
네, 안녕하세요. 빌라도 역할 지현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 저보다 나이가 좀 오십 주년이라 저보다 좀 많은데 이분이 저보다 좀 오래 사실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좋은 형님이 계속 좋은 작품을 여러분과 나눌 수 있게 된 게 참 감사한 일인 것 같고, 아, 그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라는 역사 가운데 오늘 이 순간이 여러분과 그리고 제 사랑하는 동료들과 함께 이 순간이 그 작품 안에 새겨진 게 참 감격스럽고 좋습니다. 저도 이제 나이를 먹을 거고 백발이 성성해진 어느 때 빌라도를 다시 할 수 있게 된다면, 서른아홉까지 제대로 쉴 수 있게 <laughs> 된다면 언제라도 함께 다시 하고 싶은 작품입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마리아의 김보경님께.
아, 네. 어, 그동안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 함께 공연할 수 있어서 어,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저희를 빛나게 해준 스태프분들, 그리고 또 제가 공연에 몰입할 수 있게, 또 재미있게 공연할 수 있게 어, 같이 함께 해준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또 이렇게 매번 기립박수로 저희를 감동시켜 주신 우리 관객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마지막으로 지저스를 모시기 이전에, 예, 형은 맨 마지막에 할게요. 네, 형, 형은 지저스니까. 네, 그 이전에 이제 저도 한마디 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조금 이성을 잃으면 횡설수설 아무 말 대잔치를 실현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잠시 네, 길지 않게 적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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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네, 빌라도님 감사합니다. 네, 네, 어, 기회라는 것에 대해서 참 많이 생각했습니다. 이 작품을 만날 수 있는 기회, 이 대단하고 소중한 배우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 이 갓상불과 호흡할 수 있는 기회, 최고의 <laughs> 스태프분들, 제작진, 그리고 연주자분들과 협업할 수 있는 기회, 궁극적으로 우리 관객 여러분과 뜨겁게 소통할 수 있는 모든 기회들을 결코 당연시 여기지 않겠습니다. 만약 기회를 또 허락해 주신다면, 아니 솔직히는 다 늙어서 물리적으로 한계가 오기 전까지 여러분을 계속 만나고 싶고 또 유다를 연기하고 싶습니다. 그럼 저는 또 배신을 해야겠지요. 또 어디로 튈지 모르는 유다. 그러나 무대 밖 현실에서는 더 배신하지 않고 이 기회들에 보답하는 겸손함과 평범함을 실천하겠습니다. 네, 이러한 영감을 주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머리 숙여 경의를 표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감사히 연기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laughs> 다음은 마지막으로 우리 지저스 마이클리 형께 마이크 넘길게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모든 배우 스태프분들 아직도 총막공이 있어서 제가 엄청 짧게 말할게요. 아, 이번 Jesus Christ Superstar 정말 잊지 못해요. 아, 네, 이번엔 정말 너무 재밌고 소중하고 너무너무 특별한 아, 경험이었어요. 네, 아주 사랑하는 배우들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음, 사랑하는 관객분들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어요. 진짜로 이렇게 우리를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모든 배우 스태프분들 어, 이 쇼를 응원해 주세요. 정말 정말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섯 분의 소감을 들어봤고요. 잠시 뒤에 있을 총막공도 네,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희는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